네, 어, 생활용품론 이 주차, 예, 이 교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전까지 우리가, 어, 종이에 대해서, 어, 종이에 대해서 그 종이라는 것이 어떻게, 어떻게 정의가 되는지, 또 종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사용 목적을 종이가 발명되기 이전에는 어떻게, 어, 어디에다가 썼고, 또 종이가 언제쯤 발명이 돼서 그래서 어떻게, 어, 전래가 되고, 또 유럽이라든가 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언제쯤 이 종이가, 어, 종이를 갖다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이 전래가 됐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이제, 어, 종이의, 어, 특성들, 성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리적, 기계적, 이런 광학적 이런 성질들을 갖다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또 다른 그런 이제 측면에서 종이는 보통 이제 종이는, 어, 셀 때, 셀 때, 어, 종이를 갖다 이제 한 장, 두 장 이렇게 센다기보다는 이렇게 묶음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원지 오백 매를 갖다가 일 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종이 책을 갖다가 몇 권을 이제, 어, 인쇄를 하는데 종이가 얼마만큼 필요하냐 그러면 몇 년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요. 어, 보통, 어, 종이의 경우에는 이제 중량을 갖다가, 어, 어떻게 측정을 하게 되냐면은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요렇게 되어 있는, 예, 한 장의 중량을 가지고 보통, 음, 어, 표현을 하고요. 어, 요것을 갖다 이제 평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저, 종이는 두께가 얼마만큼 두껍느냐로 표현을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로 표현이 되는 요 한 장의 중량이 얼만큼 되느냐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더 요, 어, 중량도 더 많이 나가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의, 즉 일 제곱미터의 그 종이가 칠십에서 팔십 그램 정도로 쓰이는 것이 보통 우리가, 어, 이야기하는 복사지. 예, 복사지고요. 백 그램 정도로 이제 쓰는 것이, 어, 편지지. 예, 편지지. 예, 그리고 백이십 그램 정도로 쓰여지는 것이 이제 즉 일 미터, 일 미터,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의 크기의 종이가 백이십 그램 정도 이렇게 되는 녀석들은 약간 두껍겠죠. 조금 아까 했었던 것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봉투에 주로 쓰이고요. 백이십에서 백칠십이면 내지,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인 경우에는 이제 표지로 많이 쓰이고, 이백오십 그램 이상인 경우에는 홀더라든가 패키지, 이런, 즉 상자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어, 열량이라고 하는 것은 일 연의 어, 중량, 즉 무게를 갖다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일 연이라고 하는 것은 오백 매를 갖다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 두께는 어, 직경 십 밀리미터의 어, 종이에 오십 킬로그램 파스칼의 압력을 갖다가 가한 후에 이제 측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두께, 종이 두께는. 그리고 종이 규격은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에이포, 에이쓰리, 에이투, 뭐 에이원, 에이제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유형이 A형, A 유형이 있고 B 유형이 있는데요. 바로 A 유형이 어, 국제 표준의 규격이에요. 그래서 A 유형의 에이제로라고 하는 원지의 크기는 팔백사십일 곱하기 천백팔십구, 예, 요렇게, 어, 밀리미터, 즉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어, 국제 규격으로 되어 있고요. B 계열로 되어 있는 것은 사실은 국제 규격은 아니고 이건 일본에서, 예, 이제 그 활용 쓰, 쓰, 쓰게 되는, 사용하게 되는 그런 규격이고요. 이, 어, 요 지금 표현되어 있는 요 가로와 세로의 규격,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계속 반으로 자르면 요것이, 어, 루트 이, 루트 이 정도의 비율로 표현이 됩니다. 루트니까 뭐예요? 일 점 사일사죠. 그렇죠? 이런 비율을 갖다 유지를 하게 됩니다. 종이의 사용량은 보통 인쇄물의 총 쪽수 곱하기 인쇄부수 나누기 전지 한 장, 전지 한 장에 인쇄물이 몇 쪽 정도, 몇 페이지 정도가 인쇄가 되느냐, 요렇게 이제, 어, 표현을 하게 되는 거고요. 네. 어, 아이쿠. 예, 그리고 이제, 어, 종이의 결은 펄프의 섬유가 종이, 어, 종이로 형성이 될 때 기계의 진행 방향으로 나타나는 섬유의 정렬 상태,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세로결은 종목이라고 표현하고 가로결은 횡목인데요. 여러분들 왜 신문 같은 거 찢어보면 알죠? 이렇게 찢어볼 때 잘 찢어지는, 예, 쭉 일직선으로 거의 찢어지는, 어, 그런 게 바로 결이에요, 결.
근데, 어, 잘 안 찢어지고 지글지글지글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이제 그게 이제, 어, 결의 직각 방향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그것을 갖다 세로결 혹은 가로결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다고 하는 거죠. 종이는 휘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서 책을 만들 때, 예, 에이포 사이즈를 만들 때는 반드시 국전지 가로결에다가 찍어야 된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완성된 책, 예, 책에는 세로결로 찍히게 되, 되기 때문에, 어, 가로결로 예를 들어서 에이포를 만들 경우에는 책이 뒤틀리는, 어, 그런 형태가 된다고 합니다. 예. 어, 어, 그런, 어, 측면에서 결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 결은 포장 라벨, 라벨에 어느 쪽 방향이 결인지 표현을 돼, 돼 있다고 하고요. 예, 세로결인지 가로결인지 표현이 된다고 하고, 어, 전문가들은 종이만 봐도 결이 이렇게 보인다고 하고요. 비전문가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이를 찢어봐야지, 예, 그래야지, 어, 어느 쪽이 결인지, 즉 잘 찢어지는, 쉽게 찢어지는 그런 쪽이 이제, 어, 결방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종이의 양면성은, 어, 초지 공정에서 물을 제거할 때, 즉 어느 쪽이 매끈매끈한 면이냐, 요 바로 이제 요란 얘기인데요. 어, 그 종이를 만들 때 이제 발 같은 데 이제 이렇게 떠서, 어, 한다고 앞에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즉, 어, 물이 빠지는 그런 형태의 이제 철망 위에 와이어의 미, 어, 와이어의 미세한 구멍으로 이제 물이 빠져나가는데, 어, 요게 그 망에 닿은 쪽은 이제 철망이기 때문에 거칠거칠한 그런 형태가 되는 거고, 안 닿은 위쪽 부분이 매끈매끈하게 되겠죠. 아, 요러한 부분을 갖다 이야기하는데, 요, 어, 겉면하고 뒷면하고의 이런 이제 차이가 별로 없을수록, 어, 좋은 그런 종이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합니다. 어, 종이의 선택, 어, 종이를 갖다 선택할 때 이제 고려하는, 어, 방법은 이제 얼만큼 희냐, 예, 빛에 의해서 의한 밝기로서 이제 하얗게 나타나느냐, 또 눈으로 느끼는 밝기라든가 강도, 예, 그 다음에 평활도, 매끄러운 정도요. 그리고, 어, 펄프의 균일한 정도, 그리고, 어, 중성도, 어, 그 종이의 피에이치 상태야. 예. 산성지의 경우 산성에 가까울수록 세월이 지나면 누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성지를 사용하면은 변색을 방지하고 잉크의 건조성이라든가 또 종이의 보존성 이런 것들을 갖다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종이의 절, 그리고 종이를 어떻게 이제 자르는지, 요것들은 예를 들어서 원지를 갖다가 한 번 자르면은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이 경우에는 이제 이절, 그리고 그것을 가로 방향으로 자르냐, 세로 방향으로 자르냐에 따라서 장 이 절이냐, 그냥 이 절, 그냥 이 절이냐 이렇게 이제 어, 표현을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장 삼 절, 삼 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표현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 보통 우리나라의 어, 인쇄를 갖다 이제 그 많이 하는 어, 그런 이제 그 인쇄소들이 몰려 있는 데가 크게 사실은 이제 두 군데 정도 되는데요. 어, 원래는 처음에는 우리나라에 이제 어, 인쇄소가 많이 몰려 있던 데가 충무로 을지로 지역이었었어요. 그랬었는데 너무 영세하고 또 밀집되어 있고 이제 그러한 산업화를 갖다 이제 어, 방해하는 그런 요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파주의 출판단지라고 하는 곳으로 어, 상당히 많은 그런 이제 인쇄소들이 이제 옮겼죠. 예, 그래서 출판과 유통 이런 것들 다 파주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하고 있는데 여전히 충무로 을지로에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이제 인쇄소에는 인쇄 기종이라든가 또 인쇄 기종에 따라서 어, 인쇄를 할 수 있는, 예, 그러한 이제 종이의 크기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인쇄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종이의 규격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제 종이 크기의 이제 표준이 아이에스오 어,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아이에스오 이백십육입니다. 예, 요거는 원래 이제 독일에서 어, 종이의 크기에 대한 그런 이제 어, 표준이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딘, 예, 딘 사칠육이라고 하는데 요 표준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하고요. 아이에스오의 종이의 크기, 요거는 이의 제곱근의 어, 단일 가로 세로 비 요것들로 이제 어, 나타난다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일 대 루트 이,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죠. 그렇죠? 일 점 사일사이의 기반을 두고 있고요. 어, 요거는 어, 일 제곱미터, 즉 에이 제로 종이 크기를 시작으로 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러한 형태로 이제 크기를 갖다 나타내게 되고요. 가장 흔하게 쓰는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종이의 크기가 에이 포지요. 그렇죠? 예, 에이 포. 예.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제 잘라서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렇게 되면 에이 포의 크기는 이백십 곱하기 이백구십칠 밀리미터 정도 규기, 규격이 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아이에스오 종이 크기는 그래서 원지 제로라고 에이 제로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에이 원 저거를 반을 이제 자른 거, 에이 투 그걸 다시 반을 자른 걸 다시 반, 그 다음에 에이 쓰리 다시 반, 에이 포 다시 반으로 이렇게 차례대로 이제 잘라가는, 예, 그런 이제 크기를 갖다 나타냅니다. 그래서 A 시리즈, B 시리즈가 있고 또 C 시리즈도 사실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 A 시리즈가 국제 표준 규격이고요. B 시리즈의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 일본에서 이제, 어, 표현한 그런 이제, 어, 국제 아니, 종이의 규격이라 이렇게 이제 표현하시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바로 에이 제로예요. 그래서 에이 제로의 원지가 전체 크기인 거고요. 예. 그래서 에이 제로는 천백팔십구 곱하기 팔백사십일 밀리미터를 나타내는, 예, 그런 크기이고요. 에이 원의 경우는 그거를 반을 자른 경우. 그래서 반을 자르면 이제 한쪽 변, 그죠? 한쪽 변이 자, 다시 긴 길이가 된 거죠. 원래 이쪽이 길고 짧은 길이었었는데 이번에는 이쪽이 길고 그 다음에 짧은 길이, 즉 팔백사십일 곱하기 오백구십사. 그거를 다시 반을 자른 형태, 오백구십사 곱하기 사백이십. 이런 식으로 계속 잘라 나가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예. 네, 요게 이제, 어, B형의 종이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B형의 종이의 크기는 비 제로는 일 점 사일사 곱하기 예, 천 밀리미터 요 크기로 나타나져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 이것을, 어, 이제 반을 자르게 되면은 한쪽 변은 다시 천 곱하기 칠백칠이 되는 거고요. 또 반을 또 자르면 한쪽 변이 칠백칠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 네, 예, 요렇게 이제, 어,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비 투 그러면은 이제 두 번 잘랐다. 한 번, 두 번 자른 녀석이다 라고 이제 표현하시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일본의 비규격의 경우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비규격하고는 또 조금 다릅니다. 그죠? 일사오육 곱하기 일공삼공 밀리미터. 요게 이제 일본의 비규격이고요. 이렇게 비규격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C규격도 있다. C규격의 경우는 일이구칠 곱하기 구백십칠. 이런 여러 가지 유형의 것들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원지의 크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예. 종이의 규격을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종이의, 어, 규격은 한국산업규격 케이에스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 요 규격은 아이에스오 이백십육 요런 규격을 갖다 이제 기준으로 어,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에스오 이백십육의 국제표준, 어, 그런 용지, 예, 요거를 갖다 이제 채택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비용지는 용지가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용지의 경우. 그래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일본의 비용지 크기, 일본식 비용지 크기. 똑같은 비 파이브인데도 다르죠. 그죠? 약간 다릅니다. 그 크기가. 예. 일본의 비용지 크기의 크기가 조금 더 크죠. 그죠? 이렇게 이제 다른 형태를 갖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어, 또 기타 이제 다양한 규격의 종이로, 어, 미국이라든가, 어, 인치를 갖다 주로 쓰는 영미 단위계, 요런 경우에도 또 달라요. 그래서 letter지라고 해서, 어, 이 친구들은 이제 편지를 쓸 때 쓰는 이제 용지가, 에, 우리 보통 에이포하고 좀 비슷한데 사실은 또 다릅니다. 그 규격이. 예, 그래서 이백십육 곱하기 이백칠십구로 표현되는 것이 이제 letter지예요. 그리고, 어, 또 이제 그, 어, 인치라든가, 예, 이런 것들을 쓰는, 예, 영미 단위계는 legal 규격, junior legal, 뭐, 그 다음에 레저, 타블로이드, 뭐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그런 규격도 마찬가지로, 어, 쓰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에이엔에스아이 종이 규격이라고 해서 또 다른, 어, 형태의, 바로 여기에 이제, 어, 이를테면 이제 북미의 종이 규격 이런 것들을 이제 포함하는, 어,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letter지, 그쵸? 예, letter지가 있고, 그 다음에, 어, 타블로이드, 뭐 이런 유형의 것들이 있죠, 그죠? 예, 굉장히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뭐 다 외울 필요도 없고, 예, 저도 외울 줄 모릅니다. 예, 종이 규격으로 에이엔에스아이의 종이 규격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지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 letter지가 이제 저쪽 위에 있는 그런 크기를 갖다 나타내는 거고요. 그래서 A, B, C, D, E 그런 유형으로 E가 가장 큰 그런 이제 원지의 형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키텍처 종이라고 하는 이제 이런 것들도 또 있어요. 아키텍처는 뭐야? 뭐 이제 제도라든가, 예, 이제 도면이라든가 이런 데 쓰는 그런 이제 용도인 것이죠. 그래서 또 크기가 또 다르죠, 그렇죠? 예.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하는 정도로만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 종이의 규격은 한국산업규격, 케이에스 종이의 원지 규격으로 규정이 되어 있고, 우리나라에 어, 이제 그래서 전지를 갖다 나타내는 그런 규격들이에요. 근데 바로 이것은 이제 현장에서 쓰는 그런 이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어, 사육전지 또는 비전지 중에서도 어, B열 본판이냐, 또 A열 본판이냐, 뭐, 뭐 이런 식으로 오칠전지 또는 A전지, 뭐 A열 소전지, 하드롱전지, 직원판, 이런 것들이 크기가 또 다 달라요. 특이하죠. 예. 그리고 연판, 뭐 그라신전지, 삼전지, 반지판, 사전지, 신문용지 이런 것들이 그 용도에 따라서 그 크기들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문용지 같은 경우는 두루마리로 나옵니다.
예, 여러분들 혹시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커다란 그 두루마리를 이제 트럭에다 싣고 이제 지나가고, 어, 그런 것들, 어, 가끔 볼 수도 있을 텐데, 예, 신문용지는 이제 그렇게 다르다라고 하는, 예, 원지가 이제 그렇게 두루마리로 되어 있다. 예, 이제, 어, 그리고 이제 그 전지의 규격이 다르다. 신문의 경우는 그래서 오백사십육 곱하기 팔백십삼 밀리미터가 이제 보통 이제 신문으로 절단해서 나오는 그런 이제 크기인 것이죠. 예, 최근에는 그 신문도 자꾸 이제 여러 가지 유형으로 나오죠. 다시 반접은 크기라든가 뭐 이런 것들. 광고, 예를 들어서, 어, 뭐, 뭐라 그럴까요? 그, 벼룩시장? 예, 그런 이제 광고지, 이런 것들도 크기가 다른, 예, 그런 유형으로 나오듯이 다양한 그런 이제 규격을 갖다 가지고 있습니다. 판형에 의한 이제 치수를 갖다 비교를 해보면 하드롱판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사육, 그 다음에 비열 분판, 그 다음에 국판, 에이열 분판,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된다고 해요. 그 종이 크기가 다른 거예요. 다 조금씩 다르죠. 그렇죠? 비슷한 게 사육배판이냐, 비열 분판이냐. 이게 이제 거의 뭐, 어, 가까운 형태의, 어, 그런, 어, 모양을 갖다 이제 나타내고 있고요. 종이의 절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있는, 예, 이러한 형태를 갖다가 이제 일, 그 다음에 이렇게 반을 자르면 이 절, 예, 그걸 다시 자르면 삼 절, 사 절, 뭐 이런 식으로 에이 포, 에이 쓰리, 뭐 에이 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예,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표준 절수의 도식의 예를 갖다가 다시 이 절, 그쵸? 한번 잘라보면 이제 두, 두 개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이 절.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자르면은 전체로 봤을 때는 네 종이, 네 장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사 절. 그러니까 이, 사, 팔, 십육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요거하고는 에이 투, 에이 쓰리 이거는 한 번을 잘랐느냐, 두 번을 잘랐느냐의 문제인 것이고, 요거는 몇 장으로 나뉘어지느냐의, 어, 형태는 몇 절 이렇게 이제 표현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의 배수로 나간다. 그래서 사육전지, 국전지, 어, 이렇게 이제 치수가 각각 이제 나타나지고요. 아까 뭐 사육전지가 뭐고 국전지가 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예. 그래서 표준, 어, 절수의 규격으로 보면은 전지, 사육전지의 경우에는 전지가 칠팔팔 곱하기 일공구일 밀리미터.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칠 전지의 경우에는 전지가 육삼육 곱하기 구삼구. 예. 원래 종이의 크기가 다릅니다. 예. 이렇게 어, 다르다라고 어, 할 수 있고요. 어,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종이의 종류 그리고 규격 어, 이런 것들을 잠깐 살펴보면은 어, 에이포 보통 국배판 이렇게 이야기를 한대요. 예. 그래서 이백구십칠 곱하기 이백십. 여러분들이 아마 어, 프린터에 보통 이제 그 에이포 용지 크기 거기 나오면 숫자가 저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지 한 매당 예, 팔 절, 즉 어, 십육 페이지, 앞뒤로 십육 페이지가 되는 것이죠. 디자인 계통의 잡지나 어, 여성 종합지, 주로 이제 에이포와 관련되고요. 에이파이브는 에이파이브는 보통 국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백십 곱하기 백사십팔. 그쵸? 예. 요거는 저 에이포하고 똑같지 않죠. 예. 그래서 에이파이브로 되어 있고요. 저거를 갖다 이제 반 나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게 십육 절이라고 얘기하는데 교과서 및 단행본 또는 문예물들, 예, 이런 것들에 이제 쓰여지고요. 에이식스 국 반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백사십팔 곱하기 백오. 그쵸? 에이파이브를 다시 이제 반 나눈 거죠. 예, 삼십이 절에 해당되고 문고판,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자그마한 책류들. 그리고 비포는 타블로이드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벼룩신문 혹은 이제 일반 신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비파이브는 사육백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성지나 예, 초등학교 교과서 같은 경우. 그리고 비식스가 사육판 그냥 보통 얘기를 하고 샘터나 일반 서적물 이런 데 쓰이고요. 그 다음에 규격 외에 있는 것이 신국판 또는 뭐 십팔 절판, 삼십 절, 삼십육 판 뭐 이런 식으로 예, 어, 학술서 단행본, 사진집 또는 일반 단행본 서적, 예, 문고판 이런 여러 가지 어, 그 크기가 다른 것들을 갖다 여러분들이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종이의 분류를 갖다 이제 전체적으로 해보면은 우리가 신문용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신문용지, 일반 인쇄용지, 필기나 도화지, 그 다음에 포장용지 이런 형태로 이제 나눠질 수 있고요. 예, 신문용지, 예, 기계 펄프를 주원료로 하고 화학 펄프를 배합해서 신문을 인쇄하는 데 쓰는 거. 그 다음에 인쇄용지에는 인쇄용지 A, B, C, D, 그리고 인쇄 선화지, coated paper, 기타 이러한 형태로 화학 펄프가 몇 퍼센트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쭉 이제 달라지기도 하고요. 예. 또 기타로는 이제 증권용이냐 수표용이냐 아니면은 우리 뭐 화폐용이냐 뭐 들어가 등등 여러 가지예요. 이런 것들이 있고요. 필기 도화지용은 필기성이 좋, 좋은, 좋게 그렇게 만들어진 이제 어, 용이에요. 어, 종이고 본드지, 켄트지, 뭐 장부용지, 도화지 이런 이런 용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장용지로는 크라프트지, 또는 뭐 양, 양갱 크라프트지, 순백 롤지, 기타 롤지, 뭐 이런 형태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형 봉지나, 어, 기타 포장지, 순백 롤지, 보통 모조지라고도 표현하는 거, 뭐 이렇게 밥상 같은 거 이렇게 덮어놓고 그럴 때 이제 쓰는 거, 그런 여러 가지 용, 용지가 있고요. 박엽지, 얇은 형태로 되어 있는 거, 또 가정용 박엽지, 예, 우리 뭐, 어, 습자지라든가 뭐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잖아요. 뭐 그런 유형도 있고요. 잡종지 또는 이제 판지. 판지는 보통 박스 같은 거를 많이 만드는 데 쓰죠. 그쵸? 어, 골판지, 백판지, 기타 용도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어, 종이의 종류가 있다. 특히 이제 가정용 박엽지 같은 경우는 가정용에서 쓰는 걸로 얇은 종이면서 습기를 빨아들이는 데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어, 얼굴, 예, 화장용이라든가 또는 타월, 냅킨, 어, 그 생리용품을 만드는데 뭐 그런 데 이제 쓰기도 하는 그런 예, 종이들입니다. 예, 종류로는 뭐 모조지, 아트지. 모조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십오, 육십, 칠십, 팔십 그램인데 저거는 뭐라 그러냐면 전지, 예, 전지가 몇 그램 정도 되느냐를 나타내는 걸로 즉 두께를 이제 나타내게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가장 그램수가 어, 많은 것이 좀 두꺼운 종이가 되는 거고, 가장 어, 그램수가 적은 것이 얇은 종이가 되는 거죠. 아트지, 종이가 반질반질하게, 예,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광이 나는 그런 이제 어, 형태고요. 고급 인쇄물 제작할 때 쓰는 종, 어, 보통 종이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스노우지, 광택이 안 나는 그런 형태의 종이. 그 다음에 마닐라지, 주로 이제 박스 제작할 때 많이 쓰는 그런 이제, 그리고 우리 화장품 단상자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죠. 그 다음에 엔씨알지, 복사용지로 많이 사용되는 이제 그런, 어, 용, 용지고요. 예, 그 다음에 레자크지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왜, 어, 소프트 카바에 그 우리 복사할 때 이제 이렇게 표지 주는, 표지 약간 지글지글지글 무늬가 있는 것처럼, 물결 무늬가 있는 것처럼 그런 것이 레자크지예요. 스티커지, 어, 접착액을 갖다 이제 후지에다 가공해서 붙일 수 있는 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스티커, 벽에다 붙이는 스티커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만드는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용지, 용지들이, 예, 종이의 이제 명칭, 이런 용도들이 이제 있습니다. 종이를 제조하는 과정은 지금 이제, 어, 보시는 것처럼 펄프를 제조하고 원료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초지, 처음에 이렇게 그, 어, 원료를 조성을 한 다음에 이제, 어, 종이를 갖다 떠서 건조한 뒤에 이렇게 이제 감습니다. 감으면서 롤러를 통해 가지고 이제 갈 수 있도록 이제 맨질맨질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코팅을 시키고요. 광택을 입히고, 그 다음에, 어, 잘라서, 예, 인쇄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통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요것들을 어, 조금 이제 원료별로 이제 나눠 보면은 나무 같은 경우가 예, 저렇게 이제 예, 원목을 갖다가 이제 베에서 그 다음에 저거를 이제 원목을 아주 얇게 이제 칩으로 만든 다음에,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쇠목으로 만든 다음에 농축을 시키고, 농축을 시키면은 바로 요 상태가 이제 펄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펄프를 갖다가 이제 다시 정제를 하고 원료를 저장을 해서 초지, 예, 초지기를 통해서 이렇게 길게 뽑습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 다시 매끈매끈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rewinding을 롤러로 이렇게 한번 어, 어, 감게 되고요. 어, 제품 창고에 넣어가지고 그것을 신문 같은 경우로 인쇄를 하거나 아니면 절단을 해서 쓴다라든가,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어, 제품으로 만들고 다 쓰고 난 다음에 폐지를 수거를 해서, 그쵸? 폐지 창고에서 다시 폐지를 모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어, 거기에 이제 인쇄가 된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탈색을 하게 되죠. 그 탈색된 것은 다시 원료 저장조에 펄프하고 같이 섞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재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번 이렇게 어, 활용한 종이들은 어, 굉장히 순도가 좋은 거 이외에는 똑같이 소위 이야기하는 고급 용지를 쓸 수는 없고요. 어, 그 재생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박스, 골판지를 만든다라든가 포장에 두꺼운 거를 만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쓰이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종이의 원료별 이제 어, 제조 공정을 갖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예, 어, 조금 전에 먼저 봤었던 내용이네요. 예. 여기까지가 어, 오늘 어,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어, 종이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여러분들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어, 하나씩 주제를 갖다가 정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발표하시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